네, 두 번째 파트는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 실습인데 사실상 결측치를 처리하는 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이미 이전 이제 B2 데이터 분석 파트에서 결측치를 간단하게 처리하는 방법을 배웠고요. 그 중에서 우리가 적용할 방법은 결측 비율이 높은 변수를 삭제하는 방법을 이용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전체 결측치를 처리하는 순서는 이렇게 되고 있고요. 각 해당 이제 번호별 관련된 내용들은 각 슬라이드에 제가 정리를 했지만 이 부분 다 같이 실습을 진행하면서 제 설명을 참고하시면서 실습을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. 바로 실습으로 넘어가면은 이 dataset 같은 경우에는 결측치가 존재하기도 하는데 중요한 거는 결측치가 기본적으로 우리는 not null count를 통해서 결측치 개수를 확인할 수 있는데 근데 not null count 체크가 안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러한 변수들은 모두 이 빌딩이 전체 개수가 11,746개인데 정상적으로 측정된 값도 11,746개다, 이 변수가. 그럼 아, 이 변수는 결측치가 없구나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데이터는 조금 우리를 어렵게 만드는 부분이 만약에 결측치가 있으면은 그걸 문자열로 not available이라고 표현은 되는 경우가 존재합니다. 꽤 많이 존재합니다. 그러면 기본적으로 pandas에서는 이 녀석을 결측된 값이라고 인식할 수가 없어요. 어찌됐든 어떤 값이 쓰여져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결측치가 아니다. 하지만 우리는 알 수 있죠. 이 값은 이 dataset을 제공한 기관에서 이 데이터가 결측되었다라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러한 값으로 쓰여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렇게 쓰여진 이 문자열을 파이썬에서 인식하고 다룰 수 있는, 우리 파이썬에서는 결측치를 np.none이라는 특수한 값으로 표현한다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이 녀석으로 변경을 한 다음에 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을 주안점으로 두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먼저 변수별 결측치 포함 유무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? 그러면은 이 코드가 무엇을 의미하냐? 이 데이터 프레임으로 읽어왔잖아요. 우리 이 데이터를 각 변수별로 not available이라는 값을 포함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코드다. 자, 실행해 보면은 여기 true라고 표시된 이 변수들은 한 개 이상의 값에서 not available이라고 쓰여져 있다.
꽤 많은 변수들이 not available이라는 문자 값을 포함하고 있다. 자, 우리는 이 녀석을 정확하게 결측치다라고 표현을 해줘야 돼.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? not available을 np.none이라는 값으로 변경을 해줘야 되는데 replace라는 method가 있습니다. 이 녀석을 이용하면은 여기 중괄호로 표현되죠. 중괄호 안에 이 왼쪽 해당되는 이 값이 검색이 된다면은 이 값을 오른쪽 파트에 해당되는 np.none 값으로 변경한다. 자, 그래서 변경을 수행한 다음에 다시 이 코드를 실행해 보면은 자, 모든 변수에서 not available이라는 문자열이 np.none 값으로 대체가 되었다. 그래서 모두 false로 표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해야 될 거는 우리 수치형 변수의 데이터 타입을 object에서 float으로 변경을 하는 코드입니다. 이 부분이 조금 이해가 안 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왜 float으로 변경을 해야 되냐? 일부 수치형 변수들이 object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건 또 왜 그러냐? 앞서 처리했던 not available 때문입니다. 수치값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떤 특정 값은 또 not available이라는 값을 포함하고 있는 변수는 pandas에서 아, 이거는 수치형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not available이라는 문자열도 포함되는 변수구나. 그래서 이 변수는 약간 복합적인 데이터 유형이구나 라고 인식이 돼서 object라고 표시가 돼요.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발생하는 문제점, 사실은 얘는 결측치를 제외한 모든 값들은 정상적으로 수치형 값으로 기록된 값이거든요. 근데 이 녀석을 object로 다루게 되면은 수치형 변수에 적용할 수 있는 여러 함수들을 사용할 수 없는 경우가 발생하게 돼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잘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지만 일단은 결론적으로는 이런 수치형 변수를 원래 타입인 float으로 변경을 해야 됩니다. 어떻게 하냐? 자, 이 코드도 이 부분은 이해하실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의미를 보시면은 이 columns는 데이터 프레임을 구성하는 모든 요 column 명들을 가져오는데요. 그래서 요 반복문을 도는 겁니다. 실행을 하는 겁니다. 모든 각각의 요 column에 대해서 체크를 해보는 건데 이 column명 안에 이러한 수치형 변수를 암시하는 단위들이 포함되어 있다. 킬로와트 hour, 이거 전력 소비량을 나타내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런 단위량을 포함하고 있는 column 같은 경우는 우리가 누가 봐도 수치형 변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이런 수치형 변수이기 때문에 지금 object로 되어 있다면은 이 녀석을 asType이라는 method가 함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데이터 타입을 바꾸는 함수예요. 그래서 object에서 수치형인 float으로 바꿔준다. 자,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원래 수치형이었던 이 변수의 object에서 float 60 줄이면 64입니다. 자, 64비트로 수치형 값을 기록하는 데이터 타입이에요. 이렇게 변경된 것을 볼 수가 있다. 네, 지금부터는 이제 변수별로 결측치 수를 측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결측 비율을 측정하게 됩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예제에서는 결측치를 처리하는 방법은 결측 비율이 매우 높은 변수들을 아예 통으로 삭제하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가장 먼저 변수별로 결측치 수를 측정해야겠죠. 그래서 DataFrame.isNull이라는 함수를 이용하면 이 녀석도 마스크 역할을 합니다. true false 값으로 바꾸게 됩니다. 어떻게 바뀌냐? 각각의 값들이 결측치냐 아니냐 그 기준으로 true false 값으로 기록이 되는 거고요. 여기 다 뒤에 연쇄적으로 함수를 또 호출하죠. 그럼 이 결과를 이어받아서 이 함수를 적용한 거거든요. 이러면 어떻게 되냐? 합계입니다. 합계인데 그럼 true 값이 보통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true 값은 1로 표현이 되는 거고 false 값은 0으로 표현이 돼요. 이 부분은 모든 프로그래밍 언어에서의 공통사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이제 sum을 더하면은 결국 true 값의 개수를 구하게 되면 되는 거고, 이게 데이터 프레임 전체는 아니고요. sum을 적용하게 되면은 변수별로, 즉 세로별로 sum을 구하게 됩니다. 그럼 뭐냐? 변수별 결측치 수, isNull 결과가 true인 결측치 수를 변수별로 counting 해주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또 세 번째 연쇄적으로 호출되는 함수 sort values. 자, sort라는 거는 값들을 정렬한다. 자, 뒤에 input으로 ascending 매개 변수가 false로 되어 있죠. 오름차순이 아니다. 즉 내림차순, 이제 큰 값을 기준으로 큰 값 순서대로 출력을 해주게 됩니다. 자, 그 결과를 이 변수에 집어넣고 출력을 해보면은 자, 이렇게 오일 소비량을 나타낸 변수가 11,737개 결측이 되었어요. 그럼 이거는 몇 개가 총 원래 데이터 개수가 몇 개입니까? 11,746개인데 그 중에 11,737개가 결측된 거예요. 그래서 사실상 결측 비율을 계산하면 99.999% 정도 되려나요? 사실상 뭐라고 해야지? 사실상 사용할 수 없는 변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내림차순으로 이렇게 변수들이 보이고 이러한 변수들로 굉장히 결측 비율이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결측 비율을 계산해보자. 방금 구해진 이 miscount에다가 집어넣었죠. 변수별 결측치 수를. 여기에 이제 분모로 이 데이터 프레임의 형상 출력하는 부분이었지, 이게. 근데 여기에 대괄호하고 0 하면 뭘까요? 자, 우리 복습해보면은 데이터 프레임 shape 하면은 자, 이게 행 개수, 이게 열의 개수죠. 자, 이걸 0번 하면은 0번째 차원의 값, 즉 데이터 샘플 개수만 이제 리턴을 해주게 됩니다. 그래야 결측 비율을 알 수가 있겠죠. 결측치 수를 전체 샘플 개수로 나누게 되면은 변수별로 결측 비율을 계산할 수가 있다. 자, 실행해 보면은 이렇게 이러한 첫 번째 변수가 0.999니까 99.92%가 결측 비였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굉장히 밑에 있는 변수들도 결측 비율이 매우 높죠. 자, 그러면은 결측 비율이 높은 변수를 삭제해야겠다. 그러면은 그 결측 비율, 높은 결측 비율을 어떻게 정의할 것인가? 자, 우리는 이제 보통 이런 것들을 결정하기 위한 기준치를 임계치라고 표현을 합니다. 영어로는 threshold라고 하고 0.5라고 설정했어요. 이 예제에서. 그러면 뭐냐? 50% 이상 결측된 변수는 사용할 수 없는 변수라고 간주하고 삭제를 한다. 자, 이 코드를 실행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 삭제될 변수들을 출력하게 됩니다. 자, 즉 50% 결측 비율 이상의 변수들이 이 코드에 의해서 탐지가 되는 거고요. 자, threshold 값보다 miss rate가 큰 값들을 가지는 데이터들을 선택하는 거죠. 그 녀석들을 이제 인덱스 값, 데이터 위치를 가져와서 del list 변수에다 저장해 놓고 이 del list 가지고 결측 비율 높은 변수들을 삭제하는 코드가 아래와 같다. 여기서는 변수를 삭제하는 이 함수는 그냥 drop이라는 함수를 이용하면 됩니다.
그러면은 자, 변수들이 삭제되었기 때문에 잘 티가 안 날 수 있지만 그 결과, 아이고, 어딨네. 결과를 보시면은 49개의 column만 남게 됐어요. 원래 원본 데이터는 60개의 column이 존재했죠. 근데 11개의 column의 결측 비율이 50% 이상이죠. 이 녀석을 삭제했더니 49개 남았다. 그래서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은, column 정보 확인해보면은 이렇게 남겨진 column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시간인 결측치를 처리하는 부분을 이제 실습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